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회차. 자, 1번은 추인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을 찾으라고 하면 우리 민법에 네 가지 추인제도가 있는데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를 추인하는 거, 무권대리행위를 추인하는 거, 그리고 무효행위를 추인하는 경우, 취소할 수 행위를 추인하는 경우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추인할 수 있는 게 아닌 걸 찾으라고 하면 무효 사유 중에 객관적 질서 위반한 사유, 즉 강행규정 위반, 사회질서 위반, 불공정 행위 중에 하나를 답으로 찾으란 이야기예요. 그럼 1번은 통정허위니까 무효지만 질서 위반한 게 아니니까 추인하면 새로운 행위가 되는 거고, 2번은 강박이니까 취소할 수 행위에 추인이 적용되는 거고, 3번은 무권대리인이 했으니까 무권대리행위에 추인이 적용되는 거고, 4번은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했으니까 취소할 수 법률행위에 추인이 적용되는 거고, 5번은 허가를 잠탈할 목적으로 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의 토지매매계약, 이거는 강행규정 위반으로 무효인행위라 추인의 대상이 될 수가 없는 경우. 그래서 5번이 정답. 이렇게 푸셔야 되고, <clears throat> 문제 2번은 조건에 대해서 옳은 것을 찾으라 그랬어요. 자, 1번은 기성이 나오고 정지가 나오면 정지 대신에 발생이라고 쓰고 이미 발생했으니까 유효라 해야 되는데 무효다 해서 여기가 틀린 거고, 자, 2번은 사회질서에 반한 조건이 나오게 되면 법률행위 전체가 무효가 되는데 조건 없는 법률행위가 된다 그래서 여기가 틀린 거고, 자, 3번은 처분 나오면 있다. 조건부 권리든 기한부 권리든 다 처분할 수 있다. 자, 4번은 해제 조건이 나오면 소멸이라고 써놨다가 성취되지 않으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성취라는 단어 대신에 소멸을 쓰고 소멸되지 않는다. 그래서 소멸하지 않는다. 그래서 4번이 정확히 옳은 사. 이렇게 낱말 맞추기 하시면 된다. 자, 5번은 소급하여가 나왔어요. 이렇게. 그럼 조건이 성취됐을 때 소급하냐고 물어보면 당사자의 소급 의사가 있어야 소급하는 거고 소급 의사가 없는 한 소급하는 게 아닌데 여기서는 원칙을 물었으니까 소급하여 이 부분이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번이 옳은 사항.
자, 문제 3번. 조건과 기한에 대해서 틀린 것을 찾으라 그랬어요. 자, 1번에서 물어본 건 법정 조건이 조건이냐 아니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럼 조건이 되려면 당사자의 자유로운 의사로 정해야 조건이 되는 것이라 법정 조건이라는 건 법에서 정해놓은 조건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건 조건이 아니다. 자, 1번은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자, 2번에 또 나왔어요. 사회질서에 위반한 거래. 그럼 법률행위 전체가 무효다. 맞는 문장이고. 자, 3번은 물어본 게 이거예요. 조건부 법률행위는 조건이 성취됐을 때 비로소 성립하니, 이 말이 안 되는 문장인 게 조건부 법률행위란 이야기가 법률행위가 성립도 했고 일반적 효력요건도 갖췄는데 거기에다가 조건을 붙인 거라 조건부 법률행위는 조건 성취 여부에 따라 효력이 정해지는 거지 성립하는 게 아니다고. 성립은 이미 되어 있는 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이 성취됐을 때 비로소 성립한다. 말도 안 되는 틀린 문장이다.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4번은 불능이 나오고 정지가 나오면 정지에다가 발생이라고 써놓고 발생이 불가능하다는 뜻이니까 무효. 맞다. 이렇게. 자, 5번. 과거의 사실은 이미 발생한 사실이라 조건으로 되지 못한다고. 조건이 되려면 앞으로 발생할지 여부가 불확실한 사실이라 해야 돼요. 그래서 3번이 정답. <clears throat> 자, 문제 4번. 물권적 청구권에 관해서 옳은 것을 찾으라 그랬어요. 물권적 청구권 제목하에 문제가 나오면 현재 물권자가 현재 침해자를 상대로 한다가 일단 떠오르셔야 돼요. 그래서 1번 문장에서 물어본 건 이거예요. 소유권을 양도한 전 소유자가, 그럼 현재 소유자가 아니죠. 이자가 물권적 청구권에 의한 방해 배제를 할 수 있느냐. 아니, 전 소유자는 현재 소유자가 아니니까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는 없다고. 그래서 1번은 틀린 표현이에요. 자, 2번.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상대방한테 귀책 사유가 있어야 되느냐. 물권적 청구권은 현재 침해 상태를 지배하는 자를 상대로 하는 것이지 귀책 사유가 있을 걸 요하지는 않는다고. 그래서 틀린 표현이고, 2번은 자주 출제되는 기초지문이에요. 야, 3번에서 물어본 건 이 방해에 과거에 종결된 손해가 포함되냐. 자, 물권적 청구권은 현재 침해가 있을 때 행사하는 거지 과거에 이미 종결된 손해는 포함되는 게 아니다. 현재가 기준이에요. 그 다음 4번은 물권적 청구권은 소멸시효의 대상이 되느냐? 채권적 청구권이 10년의 소멸시효의 대상이고 물권적 청구권은 그 자체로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고. 그래서 틀린 표현이고. 자, 5번은 물권적 청구권은 소유자가 소유권을 상실하면, 소유권 상실하게 되면 물권적 청구권도 더 이상 인정되지 않는 거예요. 현재 소유자라야만 행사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5번이 옳은 사항이에요. 최근에 나온 문제로 가장 쉽게 출제된 문제예요. 자, 문제 5번. 물권적 청구권에 대해서 틀린 것을 찾으라 그랬어요. 그럼 1번 문장에서 물어본 건 주어가 이거예요. 미등기 건물의 매수인. 그럼 얘도 아직 미등기라 현재 소유자 아니니까 직접 소유물 반환 청구할 수는 없다고. 현재 소유자라야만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2번은 문장이 기니까 끝에부터 보시는 거예요. 물어본 거. 갑은 병에게 소유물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가를 물었어요. 그럼 소유물 반환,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가 인정되려면 갑이 현재 소유자고 병이 현재 침해자라 해야 되는데 이 사안은 을이 소유자 갑으로부터 매수해가지고 인도받았다고. 근데 아직 등기를 갖추지 않고 있었으니까 을이 미등기 매수인. 그런데 을은 매매로 점유를 이전받았으니까 점유할 정당한 권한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거를 다시 병에게 전매하고 인도를 했대. 그럼 마찬가지로 아직 미등기 상태라 법적인 소유자는 갑이지만 매수인인 을이 점유할 정당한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로부터 다시 이전받은 병 또한 점유할 정당한 권한이 있으니까 병은 현재 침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갑은 병에게 소유반환 청구할 수는 없다고. 그럼 1번, 2번 문장에 공통으로 적용될 내용이 소유물 반환 청구는 현재 소유자가 현재 침해자를 상대로 해야 된다를 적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3번의 질문 내용은 이거예요. 점유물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가를 물었다고. 그럼 소유물 반환과 점유물 반환의 차이점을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소유권은 완전한 권리이기 때문에 사유의 제한도 없고 상대방 제한도 없고 기간 제한도 없지만 점유물 반환은 점유를 하고 있었던 거라 소유물 반환과는 달리 사유가 침탈이라야지 사기는 안 되고 침탈을 당했더라도 선의의 제3자한테 행사할 수는 없고 언제까지나 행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1년 내에 행사해야 된다는 세 가지 제한이 있다. 그럼 3번 지문처럼 점유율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거든 사유를 먼저 보셔야 돼. 근데 3번의 사유는 사기를 당한 거예요. 그럼 사기는 침탈을 당한 게 아니니까 점유율 반환 청구할 수는 없다고. 자주 나오는 문장이에요. 자, 4번도 끝에 물어본 게 이거예요. 전득자에 대해서 점유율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냐 이렇게 물었다고. 그럼 마찬가지로 점유율 반환을 물었으니까 첫째 침탈당했는지를 찾아보고, 그리고 침탈당했대요. 그런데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 침탈자의 선의의 매수인이 나온다고. 그럼 침탈을 당했더라도 선의의 매수인한테 점유가 이전되면 선의의 매수인한테는 점유율 반환 청구할 수가 없으니까 마찬가지로 이로부터 전득한 자가 악의일지라도 전득자한테도 점유반환 청구할 수는 없다고. 그래서 4번이 틀린 지문. 침탈을 당했더라도 선의의 제3자한테는 점유반환을 청구할 수 없으니까 선의의 매수인으로부터 전득한 자는 선의 악의 따질 거 없이 전득자한테도 반환 청구할 수는 없다고. 자, 5번은 점유율 반환 청구권은 침탈당한 날로부터 1년 내에 행사를 해야 돼. 그래서 이 세 가지 3번에 침탈이라야지 사기는 점유율 반환 청구할 수 없다. 침탈을 당했더라도 선의의 제3자한테 점유가 이전되면 점유율 반환 청구할 수는 없다. 점유율 반환은 1년 내에 행사해야 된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외워두셔야 돼요. 4번이 정답이고 <clears throat> 자, 6번은 갑소유 토지에다가 을이 무단으로 신축한 사건. 이렇게. 그리고 틀린 것을 골라야죠. 자, 박스 형태의 문제가 나왔을 때 대부분의 문제들은 옳은 것을 고르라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간혹 틀린 걸 고르라는 문제가 나올 때가 있고, 이렇게 틀린 것을 고르라고 했을 때 틀린 것을 골라야지 자칫 옳은 것끼리 짝져진 걸 잘못 골라가지고 반대로 답을 하는 실수를 할 때가 있으니까 특히 틀린 거 고르라는 문제들은 주의해야 되겠다라고 주의하자고 써놓고 푸시는 게 좋고, 답을 찾은 다음에는 틀린 것을 잘 찾았는지 한 번 더 검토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박스면 문제를 풀 때는 박스 안에 일단 몇 개가 들어있는지 먼저 눈으로 보고, 이 박스는 4개가 들어있어요. 그럼 밑에 어떻게 조합이 이루어져 있는지 아래 조합을 먼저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밑에 보면 전부 다 2개씩 균일하게 들어있어요.
그럼 결국 이 문제는 옳은 지문 두 개와 틀린 지문 두 개가 구성이 돼 있다는 뜻이니까 이런 식으로 먼저 문제를 파악을 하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 그럼 무단신축된 사건에서 첫째 쟁점은 건물은 토지에 부합하는 거 아니니까 건물 소유자는 신축한 사람 을이다고. 그래서 기역은 옳은 문장이에요. 근데 답이 아니에요. 틀린 걸 고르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 니은에 을이 건물에 거주한대. 그럼 을은 건물 소유자니까 갑이 을을 상대로 건물에서 나가라 라고 할 수는 없다고. 갑은 을한테 건물을 철거하고 토지에서 나가라 그래야지 건물 소유자인 을한테 너 건물에서 나가라 할 수는 없다고요. 그럼 기역하고 니은이 둘 다 옳으니까 결국은 나머지 둘 디귿하고 리을이 틀린 지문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디귿 리을 3번에 답을 쓰시면 돼요. 자, 디귿은 오늘 배우신 대로 을이 병에게 임대를 했단 말이 나오면 여전히 을이 건물을 소유하고 있으니까 을이 철거의 상대방 병, 임차인은 내보내야 철거할 수 있으니까 나가라고 할 수 있다고. 그래서 무단신축된 사건에서 디귿 지문처럼 을이 병에게 임대했단 말이 나오면 을 철거, 병 나가라고 써놓고 확인하신 거예요. 여기서 병이 대항력을 갖추고 있었느냐는 쟁점이 아니고 병에게 나가라고 할 수 있는데 없다라고 해서 틀린 거고, 자, 리을은 을이 병에게 매도한 사건이 나오면 어차피 무단신축된 건물은 등기를 안 할 테니까 등기됐냐 안 됐냐와 이 사안은 상관이 없고 건물이 병에게 매도가 됐으면 그 철거 처분할 권한은 매수인인 병한테 이전된 걸로 보기 때문에 리을 지문 여기처럼 이전 등기가 있냐 없냐 상관없이 병이 현재 침해자니까 병을 상대로 철거 청구할 수 있다라고 해야 돼. 그래서 없다가 틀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을이 병에게 매도한 게 나오면 병 철거라고 써놓고 푸시면 돼요. 이 6번 사례를 통해서 무단신축 사건은 문제 자체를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7번. 등기가 있어야 물권이 변동되는 경우를 찾으라고 하면 법률행위와 점유취득시효 완성으로 인한 물권 취득 둘 중에 하나가 답으로 나오는 거니까 법률행위가 나왔는지 점유취득시효 완성이 나왔는지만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1번 문장은 여기 협의가 성립하여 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법률행위가 성립됐죠? 그래서 1번이 정답. 자, 2번은 법정, 등기 없이도 취득한다. 3번은 혼동, 등기 없이도 소멸한다. 4번은 경매, 대금 완납하면 등기 없이도 취득한다. 5번도 법정, 법률 규정, 등기 없이도 취득한다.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
<clears throat> 자, 8번 기초 응용 사례인데 단답형 형태의 문제들은 문제를 정확하게 정리하고 그걸 찾으셔야 돼요. 의미를 파악을 하고 가셔야 돼요. 자, 이 문제는 갑이 등기를 하여야만 취득하는 경우를 찾으라 그랬어요. 그럼 이 말은 결국 법률행위가 원인이 됐거나 점유취득시효 완성이 원인이 된 걸 찾으란 이야기예요. 그럼 1번 지문은 갑이 신축한 거야. 그럼 이때는 보존등기 없이도 완공 당시에 갑이 취득을 하는 거고. 자, 2번은 을이 사망해가지고 갑소유 건물을, 을소유 건물을 갑이 상속을 했대요. 그럼 갑의 취득원이 상속이니까 등기 없이도 취득하는 거고. 자, 3번은 갑과 을이 공유하던 토지에 대해서 공유물 분할 판결이 확정됐대. 그럼 공유물 분할 판결이 확정된다는 이야기는 협의가 되지 않아서 판결로 공유물을 분할한 거라. 이때는 판결 확정된 때 등기 없이도 분할 효과가 생긴다. 그래서 공유물 분할 판결을 형성 판결이라고 한다 그랬고, 자, 4번은 경매를 통해서 갑이 경매를 통해서 경락을 받았고 대금을 완납했대. 그럼 경매의 경우에는 대금 완납한 때 등기 없이도 일단 취득을 하는 거고. 자, 5번은 을소의 토지에 대해 갑이 매매계약에 기해서 소송해가지고 승소했대요. 그럼 여기서 소송해서 승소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매계약에 기했다. 즉 법률행위가 원인이니까 결국 5번이 정답이라는 뜻이에요. 기초 응용 문제. 결국 7번이나 8번이나 동일한 취지의 문제인 거예요. 등기를 해야만 물권이 변동하는 경우 그 원인만 찾으신 거야. 법률행위와 점유취득시 완성. 근데 점유취득시 완성에 대한 건 다음 5주차 때 강의가 이루어질 거니까 그때 가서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면 돼요. 자, 9번. 등기청구권의 법적 성질이 물권적 청구권인 경우는 이 문제가 나오면 등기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과 물권적 청구권 딱 둘로 나뉘니까 결국 이 문제는 4개는 채권적 청구권이 나왔고 하나가 물권적 청구권이 나왔다는 뜻이고, 등기를 해야만 물권을 취득하는 경우, 즉 법률행위와 점유취득시 완성의 경우에는 채권적 청구권일 수밖에 없고, 물권적 청구권의 경우는 무효등기를 말소하라는 말소등기 청구와 무효등기 명의인한테 진정한 소유자가 자기 앞으로 이전 등기를 해달라고 하는 진정회복, 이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물권적 청구권 문제라 이러한 말소등기 청구권과 진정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유등기 청구권을 발생시키는 원인관계로 나오는 게 위조된 경우, 무효인 경우, 취소된 경우, 해제된 경우, 합의해제된 경우, 해제 조건이 성취된 경우니까 등기 청구권이 물권적 청구권 경우를 찾아라 라고 하면 위조, 무효, 취소, 해제 중에 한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1번은 가등기가 나오면 이거 나중에 배우시는데 채권적 청구권만 가등기를 할 수 있고요. 2번에 해제가 나왔다고. 그래서 2번이 정답인 거예요. 3번은 매매가 나왔고 4번은 점유취득 시 완성이 나왔고 5번은 전전양도, 매매란 뜻이니까 법률행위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5개 중에 하나를 찾는 게 아니라 등기청구권이 물권적 청구권 찾으라고 하면 문장 내에서 위조, 무효, 취소, 해제가 들어있는 걸 답으로 찾으란 뜻이에요. 그래서 2번이 정답. 자, 마지막 10번. 갑을병 순차 매도가 됐고 3자 간에 중간 생략 등기 합의를 하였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어요. 그럼 이 사례는 직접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사례고 틀린 것을 찾으라 그랬다고. 그래서 바로 1번 지문에서 병은 갑에게 직접 청구할 수 있다. 전원이 중간 생략 등기 합의를 했으니까. 2번하고 3번 내용은 중간 생략 등기 합의를 할지라도 당사자들 계약에는 영향이 없으니까 을의 등기 청구권이 소멸하는 것은 아니다. 또한 3번에 갑의 대금 채권 행사가 제한되는 것도 아니라고. 자, 4번은 만약이 나왔어요. 그럼 4번에서 가장한 건 만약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소재한다면, 그러니까 문제에서는 허가구역 말이 없었기 때문에 중간 생략의 합의가 효력이 있지만 4번 지문에선 만약이라고 가정을 해서 허가구역이라면 이라고 했으니까 허가구역 내에서는 중간 생략 등기도 효력이 없고 합의 또한 효력이 없는 거라 허가구역에서는 중간 생략 등기 합의를 했더라도 직접 협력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다고요. 그래서 맞는 문장이에요. 자, 5번 지문도 만약에 라고 가정을 했고 합의가 없다면 그랬어요.
그럼 문제에서는 합의를 했다고 했지만 5번 지문에선 만약에 합의가 없으면 어떡하느냐. 그럼 합의가 없었으면 직접 청구할 수는 없다고. 즉 갑의 동의나 승낙 없이 등기 청구권을 양도를 받았더라도 병은 갑한테 직접 청구할 수는 없어요. 합의가 돼야만 직접 청구할 수 있는 거라고. 등기 청구권 양도하고 통지한 것만으로는 안 되고 합의가 됐어야 된다. 즉 갑의 동의나 승낙이 있어야만 병은 갑한테 직접 청구할 수 있고 그렇지 않는 한 직접 청구할 수 없다. 그래서 5번이 틀린 사안으로 5번이 정답. 네. 오늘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